네, 4월 8일 월요일 KBO NPB 경기 준비해 왔습니다. 칠판의 정답지입니다. 자, 오늘 일단 세 경기 준비해 왔는데 일단 열심히 잘 준비하긴 했어요. 자, 준비하긴 했는데 만약에 오늘 경기도 부러지면 저는 이제 작년이랑 똑같이 제가 수익 났던 것처럼 똑같이 하겠습니다. 숫자만 보고 모든 경기 베팅하지 않고 좋아 보이는 경기 위주로 베팅을 하고, 자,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베팅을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선택을 할 수 있게 영상 올리면서 어떤 경기가 좋아 보입니다, 요렇게 유튜브 영상들은 계속 올릴 테니까 자, 참고하셔서 영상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잘 준비한 만큼 오늘 꼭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한화 대 두산 경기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문동주 대 최승용 경기 가져왔습니다. 자, 문동주는 직전 경기 2이닝 4실점에 POPS가 1566으로, 자, 야구는 준비한 만큼 나오는데 아직 준비가 되어 보이지 않는다라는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자, 팀 전체 리듬을 무너뜨리는 투구를 보여줌으로써 팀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고, 자, 첫 경기에서 LG전에서 엄청난 호투를 하면서 아, 올 시즌은 문동주가 이제 안우진 만큼 4년차를 맞이한 만큼 안우진 4년차처럼 뭘 좀 보여주나 싶었는데 여지없이 무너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자, 2이닝 4실점에 문동주가 직전 경기 등판을 하였고, 자, 최승용은 직전 경기 6이닝 3실점에 POPS 614로 이 정도면 그래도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는 투수로 보여집니다. 실점은 있었지만 위기관리 또한 좋아 보이고, 자, 무너졌던 문동주를 기준 축으로 잡아서 한화 패 또는 오바로 요 경기를 접근을 해볼 건데, 자, 양팀 타선 보시면 일단 한화는 너무합니다. 자, 한화 좌완 상대 5이닝 0득 OPS 297. 자, 프로가 이런 타격을 하고 있는 게 맞나 싶은 타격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 자, 준비가 이쯤 되면 준비가 안 된 게 아니라 아예 안 한 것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 같이 망해버린 노체프란이 좌우 가리지 않지만 특히 양현종, 좌승현 시즌 초 부진으로 시작한 모든 좌투수들을 도와주고 있는 현재 한화 타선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자, 우완 투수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리그에서 좀 하는 투수들을 만나면서 시즌 초반 컨디션이 안 좋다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자, 양현종, 좌승현을 시즌 초에 부진으로 시작한 투수들을 살려주고 있는 한화 현재 타선은 더욱더 좌투수를 만났을 때 심각해 보이는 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산은 우완 상대 7이닝 0득 OPS 380인데, 자, 박세웅 상대 공격 한번 못해본 두산 타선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하지만 박세웅이 볼 스피드도 잘 나오고 있고 컨디션이 충분히 좋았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자, LG전 제외 가장 좋은 시즌 출발을 하고 있는 박세웅을 만나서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현재 한화는 문동주를 철저하게 투구수 관리하면서 등판하고 있는데, 자, 뒤에 나오고 있는 투수는 멀티 이닝으로 한화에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건 좌완 조동욱 선수를 선택하고 있는데, 현재 리그에서 좌완 투수공을 가장 잘 공략하고 있는 팀은 전 개인적으로 두산이랑 NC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산은 좌완 투수들을 현재 데이비슨, 반즈, 로젠버그 등 자, 리그를 대표하고 있는 좌완 투수들을 무너뜨리면서 좌완 상대 리그에서 가장 좋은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팀은 현재 두산이다. 자, 문동주를 만약에 공략을 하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뒤에 나오고 있는 조동욱 상대로 충분히 공략을 하면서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경기 정리를 하시면 준비가 되어 보이지 않는 문동주가 등판할 예정이고, 자, 자기 역할은 충분히 하고 있는 최승용이 서로 맞대결을 펼칩니다. 한화는 이제 시즌 준비가 했는지 의문이 들고 있는 현재 타선이고, 자, 두산은 우완 상대 고전했지만 좌완 투수가 올라오면 학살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면서 요 경기 저는 두산 승 쪽으로 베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LG 대 키움. 자, 손주영 대 윤현. 자, 손주영은 직전 6이닝 4실점 POPS 905로 자, 버텼다. 하지만 POPS가 너무 높다. 그래도 현재 리그서 좌완 투수공을 가장 잘 공략하고 있는 NC 상대여서 크게 수치가 의미가 없어 보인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자, 윤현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이 스탯도 비슷합니다. 직전 경기 6이닝 4실점 POPS 883 버텼다. 하지만 POPS가 너무 높다. 똑같죠? 문제는 최근에 두산은 득점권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타격 사이클 또한 양의지 부활과 함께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생각은 하는데, 문제는 윤현이 만나기 전까지의 두산 타격은 자, KT 한화와 함께 리그에서 우완 상대 가장 어렵게 경기를 풀어가는 팀이었다라는 점을 봤을 때 아무래도 손주영이 조금 더 믿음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자, 기준 축으로 키움 패 또는 오바를 바라보고 양팀 타격은 일단 LG 타선은 우완 상대 6이닝 4득점에 OPS 570. 자, 어려운 흐름 속에서 간신히 점수는 뽑아내고 있음. 상대 실수를 기다리다 얻은 점수라고 표현이 됩니다. 직전 경기를 봤을 때는. 자, 오늘 키움 타선도 스탯 똑같습니다. 자, 키움 타선은 좌완 상대 6이닝 4득 OPS 646을 기록하면서 LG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좌완 상대를 공략을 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상대 실수를 얻으면서 점수를 낸 두 팀의 타선인데 올 시즌 양팀 에러 순위 보겠습니다. 에러 순위 1위. 자, 키움은 지금 유격수에서 계속 사고가 나면서 유격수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렇죠. 자, 에러 1위를 달리고 있는 키움은 현재 에러 15개를 하고 있고, 자, 올 시즌 LG의 수비는 아름답습니다. 에러 순위 10위, LG 2개를 하고 있습니다. 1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LG가 현재 컨디션입니다. 자, 양팀 경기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의 스크발, 손크발이 등판하고, 자, 두산의 타격감을 깨워준 윤현이 등판할 예정입니다. 자, 양팀 타선은 어려운 흐름 속에서 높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다. 똑같다 보여지는데 여기서 차이는 에러 1위 팀과 에러 꼴등팀의 맞대결, 짜내기 승리자는 과연 누구로 봤을까라는 고민을 해보면 저는 이 경기 LG 승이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어서 LG 승으로 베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NPB 경기 가져왔는데요. 자, 이 경기 좋아 보입니다. 주니치 대 히로. 자, 뮬러 대 도밍게스 경기 내용인데, 자, 일단 뮬러는 성공적인 데뷔전을 했습니다. 5이닝 1실점 경기 내용도 좋고, 다만 아쉬운 건 좀 짧은 호투를 했다. 짧은 호투를 했는데 경기 내용을 보면서 확실히 올해 온 NPB 용투 중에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다릅니다. 삼진율도 좋고 공도 좋고 확실히 뭔가 좀 해줄 것 같은 뮬러를 데리고 왔고, 자, 도밍게즈는 일단 직전 경기는 없고 올 시즌 NPB 데뷔전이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 자, 양팀 타선은 일단 주니치 타선이 오랜만에 터졌죠. 5이닝 5득점에 OPS 971. 자, 초반부터 타자들이 준비를 잘했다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자, 그동안 선발 제외되던 브라이트를 2번 타선에 넣고 타격 반등을 보여준 주니치입니다. 기존에 자동 아웃을 당하던 2번 타선에 자, 브라이트를 넣어서 홈런도 한 개 쳐줬고, 자, 볼넷으로 출루를 해줬고, 자, 충분히 타선이 강해졌다라고 느껴지면서 자, 오늘도 타선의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히로 타선은 7.2이닝에 2득 OPS 388로, 자, 아즈마 상대로 일단 다득점을 상대하긴 했는데 무기력한 타선에 물론 상대 실책으로 다득점을 성공했는데 경기 내용적으로만 봤을 때 좌투수 상대로 크게 메리트 있는 타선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자, 히로 타선을 일단 요코하마를 만나면서 자, 필승조였던 투수들이 모두 털리고 있습니다. 주니치 투수는 뭐 작년부터 유명했죠. 불펜은 주니치다. 양팀 불펜 투수 상황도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요 경기 정리를 해보면, 주니치 대 히로 정리를 해보면, 자, 성공적인 데뷔전으로 올해 데뷔한 용투 중 확실하다는 느낌을 받은 뮬러가 오늘 등판할 예정이고, 자, 도밍게스는 오늘 NPB 데뷔전입니다. 자, 주니치 타선 드디어 반등 성공. 자, 한 번 더 보여줄 것 같은 현재 타격 컨디션이고, 히로 타선은 상대 실책을 통해 다득점을 했지만 경기 내용은 그렇게 좋지 못했다라는 걸 결론으로 봤을 때, 자, 주니치 승 쪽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주니치 승 처음 가는데 꼭 다득점해서 주니치 좋은 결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정답지는 LG 승, 두산 승, 주니치 승 이렇게 세 경기 승 묶어서 가보고, 자, 오늘은 먹을 때 안 된다 싶습니다. 정말 잘 준비했다고 생각을 하고 좀 푸근하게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 하고, 자, 요거까지 앞서 말듯이 자, 오늘 경기는 꼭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칠판의 정답.